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부티나는 봄 패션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 봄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아하고 지적이고 아름답게 입을 수 있을까요? 오늘도 제가 몇 가지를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. 바로 첫 번째는 스카프입니다. 이 따뜻하게 목을 보호해줘야 하고요. 또한 멋지게 우리를 돋보이게 연출할 수 있는 중요한 아이템이기도 합니다. 이 스카프의 연출 방법으로는요, 목에 포인트를 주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길게 늘어뜨려서 이 벨트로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으며, 이 사진처럼 자연스럽게 목에 걸쳐서요, 몸이 둘로 나눠 보이게 하며 아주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심플입니다. 이 미니멀리즘, 즉 최소한의라는 뜻의 그 미니멀과 이념을 나타내는 그 접사 ism이 합쳐서 만들어졌는데요. 이 단순함에서 우러나오는 그 미를 추구하는 것으로 국내의 유명 브랜드 경우 이 브랜드 컨셉을 심플한 미니멀리즘의 스타일로만 기획한 브랜드도 많습니다. 이 심플한 디자인은요, 변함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이며 싫증도 나지 않습니다.
네 개의 사진은요, 화이트 룩을 다른 방법으로 코디했을 때의 느낌입니다. 이 첫 번째 이 블랙과 mix match 했을 때 화이트 실크 블라우스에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준 사진이고요. 세 번째는 소재가 다른 스웨터와 사랑스러운 세틴 스커트로 변화를, 또한 포인트로 브라운 백과 샌들로 코디했습니다. 이 네 번째는요, 이 내추럴 컬러와의 mix match인데요. 이러한 방법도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는 all white입니다. 이 올해의 트렌드 중에 하나로 이 상하를 화이트로 입는 코디 방법인데요. 이 펜디나 스포츠막스, 알렉산더 맥퀸과 크리스찬 디올이 있는데요. 이 크리스찬 디올은 화이트 롱 코트에 메탈릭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요. 키토는 화이트 슈트 블레이저를 선보였습니다.
이번 시즌 화이트 컬러는요, 모던하고 시크한 룩을 대표하며 다양한 컬렉션을 통해 화이트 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는요, 이 전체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으로 신장이 커 보이는 효과를 주었고요. 이 세 번째는 all white look으로 red 버킨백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소품을 통해서 포인트를 주는 모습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네 번째는 코트와 벨트입니다. 이 코트는요, 우리를 우아하고 지적으로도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. 코트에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좀 더 더 색다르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블레이저입니다. 이 블레이저는요, 나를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아이템입니다. 이 특히 블랙과 화이트의 블레이저는요, 비즈니스맨이나 캐리어 우먼에게도 아주 필수적인 옷이기도 합니다. 이 블랙과 화이트의 그 블레이저는요, 카리스마 넘치게 하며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옷이기에 첫 면접이나 중요한 상담 시에 즐겨 입는 옷입니다. 이 또한 이 비즈니스로 해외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블레이저를 걸친 모습을 공항에서 종종 볼 수 있으며, 이 우리도 공항에서 블레이저를 걸쳤다면 비행기에서 내린 후에 그 이민국 심사 시 우리의 첫 이미지를 좋게 만들기도 합니다. 여섯 번째는 가디건입니다. 이 올해 그 트렌드 중에 하나이며 봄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. 이 가디건의 기장은요, 이 짧은 거부터 중간 길이, 롱 길이가 있습니다. 이 마찬가지로 이 가디건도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세련되게 보이고요. 또한 이 가디건을 이용해서 머플러처럼 코디하시면 세련된 효과도 낼 수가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확신에 찬 태도입니다. 미국 모델이자 배우인 폴리나 포리스코바가 있습니다. 그녀는 현재 오십구 세로 당당하고 멋진 자세와 자신감 있는 확신에 찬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
Mature, advanced, middle-aged. Let's just say it. I am getting older. And what's wrong with that? <laughs>
우리 나이가 어때서요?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. 어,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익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죠?
이 많은 여성이 나이 들어감에 따라 자신감을 잃을 때마다 인생을 사랑하고 자신의 삶의 확신을 가질 것을 권고해온 코코 샤넬. 이 또한 코코 샤넬은 말했습니다. 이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. 하지만 명심하라. 사람들은 당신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.